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37절 말씀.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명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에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가 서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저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하더니 그 신 니스록의 묘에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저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을 믿고 우리 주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우리 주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며 끝까지 생명의 은혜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우리 주 하나님은, 우리 주 하나님은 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주일 말씀에서부터 이어지는 열왕기하 19장의 말씀은 참 놀랍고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앗수르 왕이 쳐들어오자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엎드려 기도한 히스기야를 버리시거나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 왕을 무너뜨려 주시며 히스기야와 이스라엘을 위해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사건이 나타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19장 말씀에서 진짜 집중해서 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일하셨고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그것도 보아야 하지만 그보다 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에 대해서 우리는 더 집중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떤 행하심, 어떤 역사를 하셨는가를 기억하는 것보다 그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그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내 삶에 이런 역사를 행하셨는가, 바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에 우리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영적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먼저 어제 본문부터 함께 좀 읽어볼게요. 어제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네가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아멘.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고요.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조롱하며 비웃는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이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가지고 성전으로 올라가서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엎드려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먼저 여기까지 나누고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는데, 지난 토요일 말씀에서도 나누었지만 우리에게 어떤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와 싸우려 하지 마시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올라갈 수 있는 영적 신앙, 곧 대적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히스기야는 다른 여러 방법을 찾다가 어떤 방법도 찾을 수 없어서 마지막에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그는 편지를 받자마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올라갔고 하나님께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시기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어떻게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이전에 먼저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시는데요. 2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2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실 때 능력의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혹은 승리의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기도를 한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전쟁 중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겠다, 그렇게 말하며 골리앗에게 선포한 것처럼 만군의 하나님 혹은 승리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셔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앗수르와 싸워서 이길 능력이 없는 히스기야에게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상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단순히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시거나 혹은 방금 나눈 것처럼 상황에 맞게 만군의 혹은 승리의 혹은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히스기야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제가 전도사로 있었을 때 함께 사역하시는 분 가운데 남자 성도님은 한국의 대기업에서 아주 높은 자리에 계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남편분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아내 성도님, 여자 성도님도 큰 대학에서 교수님으로 계셨는데 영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두 분 모두 너무나도 모범적인 삶을 살고 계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께는 한 가지 아픔이 있었는데요. 심각한 장애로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자녀분이 한 분 있었습니다. 그 자녀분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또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도 경험하지 않아야 되는, 듣지 않아도 되는 말들, 그런 것을 경험했는데 참 신기하게도 그분들께 연락을 드리면 네, 누구누구 이사입니다, 혹은 네, 누구누구 교수입니다 라고 하시거나 그것도 아니면 누구누구 집사입니다 라고 하시지 않고 늘 그 장애가 있는 자녀분의 이름을 대면서 네, 누구누구 아빠입니다, 네, 누구누구 엄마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특별하게 인지하지 못하다가 어느 날 알게 되어서 왜 회사에서나 대학에서나 직책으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자녀 이름으로 본인들을 소개하시냐라고 물었더니, 처음에는 자신들에게 장애가 있는 그 아이를 갖게 된 것이 참 힘들고 어려웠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 크고 자랑스러워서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누구누구의 아빠, 누구누구의 엄마가 라고 대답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분명히요, 남들이 보기에는 아이가 장애가 있고 그래서 평범하게 누구들처럼 학교도 사회생활도 할 수 없는 부끄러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데, 그분들에게는 그 자녀가 내 자녀이기에 은혜의 통로이며 가장 자랑스러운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럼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역사에서 나타난 이스라엘은 어떤 민족이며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한마디로 해본다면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그리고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정말 부끄러운 나라였습니다. 당시의 역사로 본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의 하나님이다 라고 한다면 훨씬 더 하나님의 능력 있어 보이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지킬 만한 힘도 없어서 이방 나라에 쉽게 웃음거리가 되고 있는 그 나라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도 그 약속 하나 붙들지 못하고 살아가는 못난 나라인데, 못난 백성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내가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자 여러분, 우리가 히스기야와 같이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든 어떤 일이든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가 못나고 부족한데도 우리를 도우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나의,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편지를 받고 무너진 히스기야에게 가장 먼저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도전하기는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고도 온전히 믿고 모든 상황, 모든 문제 앞에서 무너지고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영적 담대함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두 번째, 우리 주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31절입니다. 31절 함께 좀 읽어볼까요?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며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 나올 것인데 이 모든 것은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 하나님의 열심이 이 모든 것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먼저 두 번째는 결론부터 나눈다면 우리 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세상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나를 향한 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향한 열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이고, 그것 기억하고 그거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의 삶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지고 계신 그 열심은 어떤 열심일까요? 히브리어로 열심을 키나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의 또 다른 의미는 바로 질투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자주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할 때 바로 그 질투가 이 단어 키나라고 하는 단어에 사용됩니다. 그럼 질투의 열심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사실 질투의 열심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우리 사람에게는 잘 어울리지 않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질투를 하게 되면 분노하게 되고요, 절망하게 되지 열심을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열심이실까요? 하나님의 열심은 다시 우리를 돌이키시며 다시 우리를 살리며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열심, 바로 그 열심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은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열심으로 우리를 돌이키고 우리를 살리고 회복시키기 위해 질투하실 정도의 열심으로 우리를 살리고 회복시키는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회복이, 우리의 그 어떤 은혜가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혹은 우리가 무엇을 잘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경험되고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통로이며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그리고 우리 주변의 누군가를 회복시키셨고 일으키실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그분께 구하면 되고 그분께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가운데 은혜의 이유, 은혜의 근거로 고백되어 그 열심으로 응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으로 역사해 주시고 나를 향한 그 열심을 멈추지 않고 지금까지 그 열심으로 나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나도 그 열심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지요. 하나님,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며 나를 향한 그 열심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만 살게 하시고 열심의 열매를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악한 자를 나의 하나님이라 불러주실 수 있도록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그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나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되어감을 고백하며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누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또 기도의 자리로, 삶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